디알고, 벨킨, 아이리버 아기 헤드폰 비교 분석. 우리 아이 첫 헤드폰 선택 가이드. 5위입니다. 귀여운 핑크 고양이 헤드폰으로 우리 아이 행복 충전. 음량 제한 기능으로 안전하게 블루투스 연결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사랑스러운 디자인에 할인까지 더해져 특별한 선물이 될 거예요. 4위입니다. 카키색 디알고 키즈 헤드폰은 우리 아이 청력보호 필수템. 블루투스 기능과 LED 조명으로 즐거움까지 더했어요. 안전하고 신나는 음악 시간을 선물하세요. 3위입니다. 우리 아이를 위한 안전하고 편안한 벨킨 사운드폼 미니 헤드폰. 음량 제한 기능으로 안심하고 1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아이리버 초경량 헤드셋으로 아기에게 편안한 음악 감상을 선물하세요. 25% 할인된 가격으로 부담 없이 즐거움을 더할 수 있습니다. 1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우리 아이를 위한 벨킨 사운드폼 미니 헤드폰. 안전하고 편안한 착용감은 물론 음량 제한 기능으로 안심할 수 있어요. 귀여운 민트 색상과 무선 연결로.